자, 봅시다. 지금 영양소의 흡수라고 적고, 자, 뭐라고 적냐면 우리 음식이 자, 여기서 들어오지. 자, 식도를 통해서 위를 통해서 들어와서 잘게 분해되고 분해되면서 어때? 소장을 거쳐서 흡수가 될 건데, 우리가 지금까지는 영양소가 분해되는 과정을 봤어. 소화 효소들 각각 외우라고 했지, 정리하고. 근데 지금은 뭐냐면 이제 흡수에 대해서 볼 거야. 자, 흡수다. 최종 소화산물은 어디에서 흡수가 되냐면 중요해, 소장에서 흡수가 돼. 그래서 우리는 요 소장을 제이의 뇌라고도 불러. 신경세포도 많이 분포하고 있고 호르몬도 나오지만 지금 중요한 건 뭐냐면 소화가 흡수되는 장소야. 자, 한번 봅시다. 그럼 어떻게 소화가 흡수가, 영양소가 흡수가 되냐면, 자, 봐봐라. 요 위지. 위 말고 지금 요 소장에, 소장을 내가 확대해서 볼게. 확대해서 봤더니 주름진 요 면을 잘라봤어. 그랬더니 안에 엄청난 주름들이 잡혀 있어. 어, 소장의 표면에, 소장의 내부에 표면 주름을 뭐라고 부르냐면 우리는 이름 알아야 된다. 별표 세 개하고 저거 융털이라고 불러. 융털 구조가 있어. 자, 융털은 특징이 뭐냐면 특징이 굉장히 주름졌어. 굉장히 주름진 형태야. 주름이 왜 질까? 봐봐라. 자, 융털은 굉장히 주름진 형태로 존재하거든. 근데 이 주름진 형태가 이유가 중요하다. 이유가 항상 시험에 나와. 이거는 구조적으로 우리 생체가 주름지게 만들었어. 왜냐면 봐봐. 통에, 봐봐. 통에 위에 뭐 예를 들어서 음식물들 또는 영양소들이 지나갈 거야. 근데 여기에 요 표면에만, 맞니? 표면에만 예를 들어서 흡수가 가능하다고 할게. 그러면은 얘네들이 둥둥둥둥 떠다니다가 몇 이렇게 떠다니는 애들 아래쪽에도 있겠지, 또 위쪽에도 있겠지. 그럼 요 표면에서 흡수가 일어날 거야. 근데 요 형태보다는 봐봐라. 소장이 표면적이 있는데 이게 쭈글쭈글하다? 쭈글쭈글해. 주름진 구조야. 주름진 구조야. 그럼 어떻게 되니? 음식물들이 흡수되지, 또 지나가다 흡수되지, 지나가다 흡수되지. 어때? 표면적이 요 일자 면적보다는 요 주름진 게 어, 굉장히 표면적이 넓어진단 말이야. 자, 주름진 형태는 이유가 뭐다? 융털은 주름진 형태 이유는 표면적을 넓혀서 영양소들과의 분해된 접촉 면적을 넓히려는 거야.
자, 어떤 표면적? 융털의 표면적을 넓혀서 분해된 영양소들이 소장을 지나가면서 접촉 면적이 넓어져. 그럼 뭐가 가능해지니? 영양소 흡수 효율이 높아지겠지. 왜냐하면 영양소들은 둥둥 떠서 지나간단 말이야. 지나갈 때 흡수가 제대로 안 되면 그냥 흘려버리지. 아깝지? 몸 입장에서는 요 하나하나가 다 굉장히 소중한 에너지원들이야. 그거를 그냥 흘릴 수는 없단 말이야. 그래서 어떻게? 자신이 소장을 주름진 형태의 융털 구조로 만들어가지고 영양소 흡수 효율을 높이게 진화를 했어. 자, 생명체는 신기한 게 뭐냐면 목적을 위해서 자신의 구조를 변화시키는 진화를 해. 자, 그래서 여기 봅시다. 소장의 단면을 잘라서 봤더니 주름진 구조야. 근데 이 주름진 구조를 다시 확대했더니 요렇게 생겼고, 이게 뭐냐면 음, 요 잘라봤더니 요 하나하나 주름마다 요런 거에 또 요렇게 쭈글쭈글한 형태가 있고, 또 요 쭈글쭈글한 형태 하나를 확대했더니 요게 바로 융털이야. 융털. 미세 융털이라고도 부르고, 자, 융털인데 융털 구조는 다시 쌤이 여기다 그릴 테니까 같이 그려봐봐. 자, 봐봐. 융털은 여기가 표면이야. 자, 이렇게 동그랗게 그려. 표면이고 요 안에 뭐가 들어있냐면 요렇게 주황색으로 관이 하나가 들어있는데 요거를 암, 어, 쪽에다 그리자. 요거를 암죽관이라고 불러. 얘 전체는 하나의 융털이야. 자, 그 다음에 요 안에 모세혈관들이 융털, 모세혈관들이 암죽관을 감싸고 있어. 자, 요게 뭐냐면 모세혈관이야. 자, 그리고 요거는 음, 소장의 제일 표면 어, 상피세포 또는 융털세포. 자, 자, 봅시다. 영양소들은 어디로 지나가고 있니? 지금 영양소들은 위에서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 영양소들이 작다. 위에서 지나가고 있고, 자, 그 다음에 융털을 내가 이렇게 그리긴 했지만 사실은 자, 이렇게 뚫어줄래? 지우개로? 지우개로 뚫어줘. 미세한 구멍이 있어. 표면에는, 융털 표면에는. 자, 그래서 요 영양소들이 쏙쏙 들어올 거야. 영양소들이 쏙쏙, 영양소들이 쏙쏙 들어올 거야. 자, 근데 자, 봅시다. 이건 지울게. 중요한 게 영양소는 크게 두 종류가 있지, 로 나눌 수가 있어. 영양소는 크게 수용성 영양소와 이거 되게 중요하다. 별표 세 개. 지용성 영양소로 나눌 수가 있어. 수용성 영양소는 뭐냐면, 자, 동그라미하고, 자, 수용성 영양소는 물에 잘 녹는 영양소야. 자, 그 다음에 지용성 영양소는 뭐냐면 물에는 잘 안 녹지만 기름에 잘 녹는 영양소야. 자, 그 다음에 요거, 자, 종류들을 알아야 돼. 수용성 영양소는 우리가 분해했던 단백질 분해했던 기본 유닛 아미노산, 또 녹말 분해했던 기본 유닛 포도당, 다 물에 잘 녹는다. 아미노산, 포도당 물에 다 잘 녹아. 그리고 비타민, 바이타민이라고 쓰지. 바이타민 B와 바이타민 C도 물에 잘 녹아. 자, 이런 애들은 어디로 들어가냐면, 자, 봅시다. 지금 아미노산 또는 포도당 이런 애들은 쇽쇽쇽 크기가 이제 작아졌으니까, 그 전에는 단백질이나 녹말은 요거를 뚫지를 못해. 여기 통과를 못하는데 이제 작아졌으니까, 자, 융털의 구멍들을 통해서 쏙쏙 들어온 다음에 어디에 흡수가 되냐면 여기 모세혈관에 흡수가 돼. 그래서 자, 수용성 영양소는, 자, 쓰자. 융털에서 뭐로? 모세혈관으로 흡수. 흡수가 일어나. 자, 반면에 지용성 영양소도, 자, 요거는 수용성 영양소 요거 있지? 네 가지. 아미노산, 포도당, 바이타민 B, C, 암기. 그 다음에 지용성 영양소는 어떤 게 있냐면, 자, 우리 했던 모노글리세리드와 지방산 같은 애들 있지? 모노글리세리드가 뭐예요? 자, 기억나는지 다시 한번 해봐. 자, 이거 가져올게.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해봐. 자, 지방은 어떻게 생겼니? 지방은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 짝대기가 뭐야? 짝대기 같이 생긴 게 글리세롤이야. 글리세롤 한 분자와 요 지그재그처럼 생긴 애가 뭐냐면 지방산이야. 지방산 세 개가 만나서 뭐가 생겼니? 모노글리세리드가 아니라 트리글리세리드가 됐지?
음. 무슨 얘기야? 글리세롤 하나에 지방산 세 분자가 합쳐져 가지고 triglyceride가 됐는데, 요 triglyceride가 뭐냐면 지방의 기본 유닛이야. 요런 애들이 뭉쳐져 가지고 뭐를 만들어? 지방 방울을 만들지. 요게 triglyceride가 뭉쳐져 있는 애들이 뭐다? 요게 지방이었어, 지방. 자, 근데 지금 lipase라는 소화효소가 쓸개즙과 함께 도움을 받아서 요 지방을 떨군 다음에 어디를 잘라? 요 두 개를 잘라가지고 어떻게 되니? lipase에 의해서, 소화효소지, lipase라는 지방 소화효소에 의해서 요렇게와 지방산 두 개로 떨궈져 나와. 그때 얘 이름이 뭐니? 얘가 monoglyceride였어. 자, 그래서 monoglyceride, 지방산 다 지방의 일종이기 때문에 지용성 영양소야. 그 다음에 이것도 외우자. 바이타민 A, D, E, K. 우리 예전에 했었지. 비타민 A는 뭐니? 야맹증과 관련이 있었어. 눈과 관련이 있어. 비타민 D는 뭐와 관련이 있어? 얘는 뼈와 관련이 있어. 구루병과 관련이 있어. 비타민 E는 뭐니? 얘 토코페롤이라는 이름도 새로 있고, 얘는 노화와 관련이 있어. 비타민 K는 뭐랑 관련이 있니? 얘는 피를 응고하는 거와 관련이 있어. 자, 비타민 B는 뭐랑 관련이 있어? 지금 결핍증 하는 거야. 비타민 B가 부족하면 피부에 관련이 있어서 각기병이 생겨. 피부에 탄력이 없어진다. 비, 바이타민 C가 결핍이 되면 괴혈병이라고 해서 잇몸이라던가, 맞니? 피부 쪽에 피가 나는 거야, 피가. 자, 어쨌든 요 monoglyceride, 지방산, 바이타민 A, D, E, K 다 외워. 얘네들은 지용성 영양소야. 얘네들은 봐봐라. 얘네들 요 색깔로 할게. 여기서 얘네들도 마찬가지로 융털 속에 구멍을 통해서 쏙쏙 들어와. 근데 얘네들은 물에 잘 안 녹고 기름에 잘 녹기 때문에 요 모세혈관은 피니까 물이겠지. 어디로 들어가냐면 여기 암죽관으로 들어가. 자, 그래서 얘네들은 자, 쓰자. 융털 속에 암죽관으로 흡수가 돼. 그래서 우리가 지금 흡수되는 경로가 다르지. 뭐와 뭐에 따라서? 영양소의 성격에 따라서 수용성, 물에 잘 녹는 영, 영양소, 아미노산, 포도당, 바이타민 B, C는 어디로 들어가? 융털을 를 들어간 후에, 통과한 후에 어디로 들어가? 모세혈관으로 흡수가 되고, 지용성 영양소들은 monoglyceride, 지방산, 바이타민 A, D, K 같은 경우는 융털 속에 어디로 가니? 암죽관으로 흡수가 된다. 여기까지 정리 암기.